안녕하십니까. 월척수배 이십오 시 더 라이브 진행자 최재훈 월척수배입니다. 오늘 저희 그 모임 어, 시조회가 있는 날이라 어, 부사호에 와 있습니다. 이곳이 서천인가요? 서천하고 가까운가요? 어, 그곳에 있는 부사호에 와 있는데 오늘 또 저희 회원분들하고 어, 일박 이일 동안에 이곳에서 어, 낚시를 하면서 그동안 못다한 얘기로 나누고 또 반가운 얼굴들을 보면서 하룻밤 지새보려고 합니다. 어, 지금 뭐 오늘이 사월 오일 첫째 주인데요. 또 엊그저께 눈이 내리고 막 그랬죠. 또 지금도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온도 뚝 떨어지고 그랬는데 우리 어, 회원분들, 많은 회원분들의 열기로 오늘 따뜻한 밤을 한번 지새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월척수배 이십오 시 우리 회원님들 이 궂은 날씨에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저희가 그, 그동안 이 미비한 점들 이런 것들 갖다가 상당히 보완을 갖다 많이 하려고
아주 많이 하시고요. 저기 식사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저희 까칠년님은 어, 음식을 진짜 잘하세요. 그래서 항상 저희 이 행사 때 오셔가지고 거의 한 뭐 한 삼십 인분 정도 음식을 준비해가지고 운영진들 다 먹여 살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월척수배 많이 사랑해 주시고 회원님들 올 한 해에는 인생붕어 낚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어, 월척수배와 함께한 지가 벌써 저희가 육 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육사가 월척수배 방송에 많은 시청자 여러분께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감사드립니다. 오늘 낚시 하시나요?
아, 오늘 낚시 못하고요. 아, 집안에 아버님이 조금 아프셔서 아, 지금 대기 상태라. 그래서 오늘은 어, 저희가 아, 새로운 신상품 프리미엄 텐트 멋진 상품으로 여러분께 선물을 해드리고자 이렇게 왔습니다.
그, 어,
조금 오전까지만 해도 비도 많이 오고 했는데 그나마 비는 그쳤고 지금 바람만 불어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너무 춥네요. 그래서 이거 핫팩 안 추울 줄 알고 집에 다 넣어놨던 거 다시 다 가져와서 핫팩 하는데 오늘 또 행사 잘 치러 보겠습니다.
어, 저도 오늘 우리 회원님들과 같이 낚시를 같이 진행을 할 건데요. 어, 또 개치고기 월척 이상급이죠. 개치고기가 또 제가 또 낚으면은 또 본부석에 와서 또 계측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어, 계측할 만한 붕어를 낚을지 못 낚을지는 모르지만 본부석과 제가 낚시하는 자리를 왔다 갔다 하면서 또 회원님들과 즐거운 시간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사 바로 들어가서 얼마 있다가 지금 월척 낚아가지고 오셨습니다. 우리 저기 그 정읍 그 이십사 케이님이죠?
네.
예, 원래 정읍 김밥, 행운김밥님인데 닉네임을 바꿨어요.
행운김밥. 네, 바뀌었어요.
또 계측. 예.
누가 벌써 잡았어요?
지금 시간이 다섯 시 한 사십 분 정도가 됐는데요. 아, 지금 행사 시작이 돼가지고 조사님들 포인트에 들어간 지 삼십 분 정도 됐는데 월척이 벌써 두 마리가 나와서 계측을 마쳤습니다. 그래서 저도 행사 참사, 참가자이기 때문에 어, 제 포인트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는데, 이곳이 부사호가 상당히 면적이 큰 그 수로 겸 뭐 호수라고 그래야 되나요? 엄청 규모가 큰 데인데 곳곳마다 또 수로가 이렇게 형성이 돼 있습니다. 어, 뭐 수심이 깊은 쪽에 앉아 계신 조사님도 있고, 저것처럼 어, 수초가 많이 음, 밀생이 된 곳에 앉아 계신 분들도 있는데요. 어, 아마 붕어는 제가 봤을 때 골고루 나올 것 같아요. 어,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 어, 뭐 수심 깊은 곳은 이 미터, 삼 미터권, 낮은 곳은 팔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인데 어, 제가 그저께 도착을 했는데 붕어가 지금 조황 확인을 해봤더니 골고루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포인트로 바로 가서 낚시를 하려고 지금 이동 중에 있습니다. 제가 자리한 포인트는 어, 보시는 것처럼 이 부들이, 부들과 갈대가 이렇게 밀집되어 있는 그런 수초 군락입니다. 아무래도 수초가 많이 분포가 돼 있다 보니까 수심이 그렇게 깊진 않습니다. 어, 제가 낚싯대를 지금 어, 짧은 데는 이 점 팔 칸대부터 긴 데는 오 점 이 칸대까지 열세 대 편성을 했는데요. 어, 짧은 데는 수심이 지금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칠십에서 팔십, 그 다음에 긴 데는 한 일 미터 권에서 일 미터 이십 정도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그 갈대하고 줄풀하고 부들이 이렇게 어, 어, 분포되어 있는 곳에 어, 그 수초를 넘겨서 대편성을 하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큰 붕어가 어, 입질을 하게 되면 어, 이 수초 위로 띄워서 어, 붕어를 어, 끌어내야 되는데 어, 진짜 큰 붕어가 낚이면 조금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그런 또, 어, 예상을 하면서 오늘 또 이곳에서 일 박 이 일 동안 저희 또 그 월척수배 그 모임 행사를 겸해서 어, 지금 낚시를 하면서 일 박 이 일 동안 어, 잠복 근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 바람이 그 뒷바람에서 어, 옆바람으로 바람이 좀 바뀌었습니다. 어, 그런데도 붕어는 뭐 간간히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그 오늘 또 시조회 모임에서 행사를 하고 있는데 공교롭게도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붑니다. 어, 지금 좀 바람 때문에 낚시하기가 좀 상황이 어려운데 어, 모르겠어요. 저녁 때 되면 또 바람이 간혹 자는 경우도 있으니까 어, 지금보다는 어, 저녁에 바람이 좀 자는 시기를 어, 택해서 어, 그때 집중적으로 한번 낚시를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큰일이네, 큰일이야. 바람이 계속 불어서.
그래 정도 되는 거. 주둥이 딱 붙여가지고. 야,
네.
삼십이 점 육.
이 점 육.
예.
네. 아, 빵 마음에 들어.
자, 사십삼 점 오 정확해요.
사십삼 점 오. 자, 잡어상.
또 뒤로 가.
사진, 사진.
야, 뒤로 좀 가라야. 좀 뒤로 가.
맞아, 맞아. 사십삼 점 오 맞아.
가짜 같은데?
삼십이, 예.
사자 나왔다며요.
삼십이 점 이. 아니, 내가 낚시하는 사이에 붕어가 이렇게 많이 나왔다고? 이야, 이거 뭐 나만 못 낚은 거 아니야, 이거? 야, 이거는 한 삼십 한 칠 되겠네. 야, 붕어 좋네. 지금 낚시하다가 지금 시간이 열 시가 돼가지고 간식 시간입니다. 야식 타임. 그래서 지금 와가지고 야식 먹으려고 지금 잠깐 본부석에 와 있습니다.
아, 다 넣어버려 그럼.
지금 방금 야식 먹고 와서 바로 낚은 월척입니다. 이거 지금 본부석으로 계측가러 가야 됩니다. 저도 일 등 하고 싶어요. <laughs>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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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행사 그 주최자로서 아 그래도 체면은 세웠습니다. 딱 턱걸이에서 영 점 일 밀리미터 큰 삼십 점 사 센티미터로 첫 번째 붕어 계측을 했습니다. 아, 지금부터 아, 붕어 계속 나올 겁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부들하고 줄풀이 이렇게 밀집되어 있는 곳인데 지금 부들이 다 누워져 있죠. 갈대도 그렇고. 이곳에서 붕어를 낚으면은 강제 집행을 해서 무조건 어, 이 지금 부들이나 갈대 위로 붕어를 띄워야 됩니다. 띄워서 강제 집행을 해야 되는데, 어, 그렇게 하려면은 낚싯대가 연질대보다는 경질대를 좀 사용을 해야 되죠. 그래서 제게 좀 경질대다 보니까 강제 집행하는 데는 아주 최고인 것 같아요. 조금 전에도 붕어를 지금 사 점 팔 칸대 이 그 갈대하고 줄풀이 있는 넘겨서 다 대편성을 했는데 거기서 강제 집행해 가지고 월척 한 마리를 끌어냈습니다.
아, 이제 일 박 이 일 동안 이제 저희 모임 행사가 거의 끝났습니다. 이제 오전 여덟 시까지 계측 마감을 하고요. 이제, 이제 시상식에 들어가는데 이 상품을 지금 다 진열을 해놨죠. 보면은 여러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솔직히 그 제일 요번에 어, 갖고 싶은 상품은 이거 가방. 아주 간지나죠. 자, 지금부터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일 등, 이 등, 삼 등 자보상은 이미 정해졌어요. 정해졌고, 추첨을 내가 하고 싶다, 내 영혼이 제일 깨끗하다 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주세요. 아유, 와서 일 등입니다. 일 등. 지금 일 등. 자, 삼십오 점 삼 센티미터 팔도붕어님. 아, 축하드립니다. 예. 이 등입니다. 이 등. 아, 왜 이렇게 내가 이렇게 긴장돼. 어, 이분은 뭐야? 아니, 딱 월척이야. 삼십 점 삼 두부 아빠님. 이야, 아, 축하드립니다. 자, 이번에 삼 등. 아유, 그냥 곁다리로 찍네. 자, 이제 일 등부터 자보상까지 이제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행운권전 계속 추첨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다 넣었죠? 여기 이거, 이거, 이거 다 빼세요. 빼고 다시 넣으세요.
일 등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소감이 어떠세요?
어, 기분 좋죠. 오래간만에 처음으로 탄 것 같은데.
작년에 납회도 네, 참석하셨죠?
네, 해봤습니다. 예, 예.
네. 오늘 몇 센치로 일 등 하신 거죠?
삼십삼 점 오.
네, 이게 이제 저희, 저희, 저희 추천 방식이잖아요.
네, 예, 예.
예, 이 방식은 마음에 드세요?
네, 그, 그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떤 점이 괜찮은 것 같으세요?
뭐, 그냥 서로가 다 그냥 뽑아서 하니까 다 그런 것도 마음에 들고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삼 등 하신 거잖아요. 조금 아쉽지 않으세요?
네. 뭐 아쉽긴 한데 너무 재밌게 해가지고, 예, 고기도 많이 나오고, 예, 아, 재밌게 했습니다.
의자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행사 어떠셨어요?
아, 좀 바람 많이 타는 자리를 앉아가지고 밤새 고생하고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다들 저희 팀원들하고 같이 쓸 수 있게 이 상품을 받아가게 돼가지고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가위바위보! 아유, 왜 그래? 아유, 진짜. 우리 진짜? 우리 저기 됐습니다. 야, 자, 여기 사진 한번 찍어야 돼. 사진. 자, 사진.
주먹 한번 딱 찍어.
자, 뚱붕어님. 자, 이번에 마지막. 아, 일박 이일 동안 이곳 부사호에서 저희 월척수배 이십오 시 모임 행사를 마쳤습니다. 아, 또 우리 아무 사고 없이 모두 즐거운 마음으로 하룻밤 보내고 다 이제 철수를 하셨는데요. 저희 운영진들만 이렇게 남아서 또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아, 우리 조사님들 올 한 해 어복 충만하시고 댁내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월척수배 하면 화이팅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월척수배 화이팅! 고맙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야.
시 여기부터 네. 하나, 큐.
삼십 점 삼 두부아빠님. 야. 어촌 엔젤님.
많은 시청자 여러분께 홍보할 수 있는.
어, 제육 쌈밥 정식 네 개하고 오리 훈제 쌈밥 정식 네 개인데요. 하나를 더 시켜야 되니까 제육을 다섯 개 시켜요.
그렇지. 안 좋네, 우리 낚시 안 하는 사람.
다, 다 알아가지고 봐야
입맛에서
오월 둘째 어. 저희 행사 끝나고 운영진 분들하고 밥 먹으러 왔는데요. 여기가 원래는 그 제육쌈밥이 되게 정식이 유명한데 또 사장님한테 물어봤더니 또 양푼이 동태찌개가 또 유명하다고 하네요. 오늘 저희들이 그걸 먹지는 못하지만 어, 여기 오시는 분들 꼭 한번 양푼이 동태탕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나가고 그리고
온천 애들 물어봐야지. 온천이요? 아니, 저 온천이라고?
홍수 개, 개.